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전자식 사륜구동 추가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대로 내년 유월까지 일만 이천 킬로미터 제조사 보증기간 상당히 길게 남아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추가 옵션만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달할 정도로 정말 고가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칠천육백만 원 상당의 고가의 차량인데요. 옵션이 많이 추가된 만큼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의 차량 추가된 옵션으로는 파퓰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함께 사계절 내내 안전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와 함께 이십 인치 파이브 스포크 휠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외관 색상은 테즈먼 블루 색상의 아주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실내도 포레스트 블루 색상으로 너무나 조화로운 색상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또 내장재는 마룬 브라운 색상으로 정말 차분하게 너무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옵션이 상당히 많은 오늘의 차량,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칠칠구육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칠칠구육 번 올뉴 G 팔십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외부 모습 상당히 멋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올뉴 G 팔십 차량인데요. 오늘 행복카에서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팔만 킬로미터대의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된 옵션만 이천이백팔십만 원 상당이니까 옵션 상당히 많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합니다. 사전식 엘이디 헤드램프는 상당히 깨끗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레이더 반사판으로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또 아래쪽에는 전방 카메라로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과 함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본네트, 펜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합니다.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측면부 모습을 보면 긴 바디에 아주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파이브 스포크 휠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휠 복원을 통해서 아주 깨끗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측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 반대쪽 차량 번호까지 보일 정도로 너무 깨끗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네, 실내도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보시게 되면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전좌석 이렇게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실내에서도 더욱 조용하고 쾌적한 드라이빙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리얼 우드로 고급감을 상당히 더해줬고요. 또 위쪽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전좌석 세이프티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스위치 위치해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외관은 테즈먼 블루 색상이고요. 또 실내, 실내 색상은 포레스트 블루 시트로 정말 매력적인 오늘의 차량입니다. 시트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블루 계열로 되어 있어서 외관과 실내 일체감을 주는 상당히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또 내장재는 이렇게 브라운, 브라운 색상의 마감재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감을 더해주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시트 컨디션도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로 상당히 컨디션이 좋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오늘의 차량이고요. 뒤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뒤쪽 도어 트림 상태 보고 계신데요. 역시나 상당히 깨끗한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적용되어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수동식 커튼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시트도 살펴보시게 되면 뒤쪽은 사용하지도 않은 듯한 아주 깨끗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휠과 타이어도 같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상당히 깨끗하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타이어 tread도 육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측면부에서 보셔도 후면부에서 보셔도 아주 깨끗한 상태 그대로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G 팔십 차량 보고 계십니다. 사계절 내내 안전한 전자식 사륜구동 추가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실내로 왔습니다. 네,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상당히 깨끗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무침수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깨끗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닫힘 버튼 있습니다. 트렁크 닫고 마저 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는 트렁크 컨디션 보셨고요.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역시나 반짝반짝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휠 컨디션도 네, 전부 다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깨끗한 상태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실내 보시게 되면 역시나 도어 트림 상태 너무나 깨끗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착좌감 제공드리고 있고요. 곧 다가올 겨울, 이렇게 사계절 내내 안전한 사륜구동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동승석 도어 트림 상태 보시게 되면 역시나 예, 흠잡을 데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그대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예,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직접 만나보시게 되면 훨씬 더 예, 멋있는 상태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쪽 휠과 타이어 보시게 되면은 네, 역시나 말씀드렸듯이 복원을 통해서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오늘 차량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습니다. 흠잡을 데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한 완전 무사고의 오늘의 G 팔십 차량입니다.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실내로 왔습니다. 차량 시동부터 켜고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백일 킬로미터입니다. 제조사 보증기간 내년 유월까지 여유있게 남아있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쓰리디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예, 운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스타일에 맞게끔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해서 예, 멋있는 계기판 마음껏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후측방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차선 변경도 더욱 안전하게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개선된 성능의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길 안내 받으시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운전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좌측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옵션들 쭉 나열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개를 조금 돌려서 보시게 되면 스티어링 휠, 전동 조절 레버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핸들 까짐 증상 없고 터짐 증상 없고 정말 깨끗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핸들 좌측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된 블루투스 핸즈프리 리모컨 모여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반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네, 리모컨들 모여 있고 보험료 최대 팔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위쪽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살펴보시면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로 상당히 고급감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예, 리어 글라스 커튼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잘 동작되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에스오에스, 제네시스 커넥티드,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전자식 룸미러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큰 화면의 내비게이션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내 차의 가이드라인까지 안내해 주니까 더욱더 안전한 주차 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쓰리디 모드까지 지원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래쪽 살펴보시겠습니다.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예, 차분하게 아주 멋진 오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또 정전 터치 방식의, 예, 이런 버튼들로 편안하게 또 이용이 가능합니다. 공기청정 모드까지 완벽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또 아래쪽 보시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 단자 위치해 있습니다. 또 센터 콘솔 보시게 되면 다이얼 방식의 전자식 기어 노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이에스 기능들 추가되어 있으니까 만나보시면 좋겠고요. 네, 오늘 차량 키는 이렇게 세 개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까지 가능하니까 더욱더 편안한 주차, 좁은 공간에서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드라이브 모드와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전방감지 센서 스위치까지 완벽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앞쪽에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블루 색상 계열의 외관도 블루, 실내도 블루, 상당히 예, 좋은 조합의 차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우선 무릎 공간 상당히 넉넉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천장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웨이드로 너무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파우더 거울 양쪽으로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손잡이도 상당히 그립감이 좋습니다. 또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오늘의 차량은 쓰리존 프로트 에어컨으로 뒷좌석에서도 바람 세기 조절 그리고 온도 조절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다기능 armrest 쪽에 보시게 되면 뒷좌석에도 삼 단 열선, 통풍 전부 다 위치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동승석 파워 시트로 앞으로 쭉 나오는 시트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옵션 다양하게 들어갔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옵션만 무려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상당히 고가의 차량입니다. 이 부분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예, 그만큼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뭐 거의 썬루프만 제외하면은 풀옵션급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너무나도 옵션이 좋은 차량 지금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 안내 드릴 텐데요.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연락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가솔린 터보에 전자식 사륜 구동 추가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대로 제조사 보증기간 내년 유월까지 그리고 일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예, 여유있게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편안하게 댁에서 만나보셔도 좋을 만한 예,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예, 오늘 차량 말씀드렸듯이 옵션 가격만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상당히 고가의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칠천팔백만 원 상당이고요. 예, 추가된 옵션 안내드리자면 파퓰러 패키지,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이십 인치 파이브 스포크 휠, 마지막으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정말 안전사양, 편의사양까지 전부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외관 색상 그리고 실내 색상도 상당히 멋있었는데요. 외관은 테즈먼 블루 색상의 아주 멋진 바디 색상을 가지고 있고, 실내는 포레스트 블루 색상 그리고 마른 브라운 내장재로 더욱더 멋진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외관, 휠 복원 전부 다 해놨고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해놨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차량 신차가 칠천육백만 원 상당의 상당히 고가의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차량 가격은 삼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